오늘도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있다. 만만하면 페인트 칠이다. 그만큼 집 관리에 있어 가성비가 좋은 것 같다. 여기는 우리 집 옥상인데 옥상 이놈 참 손이 많이 가는 녀석이다. 주기적으로 바닥엔 우레탄 방수 페인트를, 저번엔 방수 크림을, 이번엔 난간 페인트 칠 중이다. 옥상이 있어 좋은 점을 생각해보면 뭐 그냥 우리 집에 옥상이 있다 정도 같다. 그래서 뭐 생산적인 공간이 될 수 없을까? 고민 끝에 옥상에 작은 휴식 공간을 만들면 어떨까 싶었다. 옥상에 파라솔을 설치한다. 아, 방금 택배로 받은 파라솔 받침대에서 물이 샌다. 아, 많이 샌다. 어? 힘없이 넘어진다. 넘어진 파라솔을 일으켜 세워 멱살을 잡고 흔들어 본다. 정신 차려 이 자식아! 큰일이다. 혼수 상태다. 그래서 시골살이가 직접 받침대를 만들어 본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 시멘트는 부피에 비해 무겁다. 네이버에 물어보니 비중이 3.1이라고 한다. 이 깡통이 대략 20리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걸 다 채우면 62kg 정도가 된다. 순간 옥상에 올릴 생각에 머리가 복잡해졌다. 손잡이를 잡으니 꼼짝도 안 한다. 자, 시골살이 자세 낮추고 받침대 잡아! 허리 세우고 복압 잡고 들어올려! 자, 보시라. 저 거침없는 발걸음. 이래서 남자는 운동을 해야 된다. 정말 한나도 힘들지 않았다. 그래서 옥상에선 이렇게 굴리기로 했다. 힘들어서 그런 건 아니다. 파라솔을 펴고 캠핑용 의자와 침대도 설치해 본다. 여유를 느껴본다. 받침대는 이렇게 미니 테이블로도 사용한다. 이런 걸 센스라고 한다. 그런데 갑자기 와이프가 올라왔다. 봉이 너무 길다며 막 뭐라 불평을 늘여놓는다. 그래서 화가 난 시골살이는 모자를 썼다. 그리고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왔어 라고 말했다. 아무튼 와이프와 전구도 달고 뭣도 하고 할까? 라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이렇게 멋진 자연이 옆에 있으니 더 필요 없다고 극적으로 합의하였다.